오늘은 9월 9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11장 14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이며 먼저 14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 그는 왕의 자손으로서 에돔에 거하였더라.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우상숭배 행위로 인해서 진노하셨고 그의 나라를 솔로몬의 아들의 때에 나누겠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대적자 3명을 일으키십니다. 대적자 3명 중 2명은 이방인이고 1명은 유대인입니다. 오늘의 본문에서는 2명의 이방인이 나옵니다. 이 2명 모두 아버지 다윗의 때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인물은 하닷입니다. 그는 에돔 사람이었고 왕의 후손이었습니다. 이 구절에서 대적이란 단어가 인상 깊습니다. 이 단어의 히브리어 원어는 사단입니다. 단지 여기서는 영적인 존재로서가 아니라 적대자, 방해꾼이란 의미로 사용이 되어졌습니다. 15절에서 17절입니다. 전에 다윗이 에돔에 있을 때 군대 지휘관 요압이 가서 죽임을 당한 자들을 장사하고 에돔의 남자를 다 쳐서 죽였는데 요압은 에돔의 남자를 다 없애기까지 이스라엘 무리와 함께 6달 동안 그곳에 머물렀더라. 그때 하닷은 작은 아이라. 그의 아버지 신하 중 에돔 사람 몇몇과 함께 도망하여 애굽으로 가려 하여 다윗이 왕으로 있을 때 군대 장관 요압이 에돔을 진멸했습니다. 무려 6개월 동안 행했습니다. 그때 에돔의 신하 몇 명이 왕의 후손 하닷을 데리고 애굽으로 피신을 갔습니다. 18절에서 20절입니다. 미디안을 떠나 바란에 이르고 거기서 사람을 데리고 애굽으로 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나아가매 바로가 그에게 집과 먹을 양식을 주며 또 토지를 주었더라. 하닷이 바로의 눈 앞에 크게 은총을 얻었으므로 바로가 자기의 처제 곧 왕비 다브네스의 아우를 그의 아내로 삼음에 다브네스의 아우가 그로 말미암아 아들 그누밧을 낳았더니 다브네스가 그 아이를 바로의 궁중에서 젖을 떼게 하매 그누밧이 바로의 궁에서 바로의 아들 가운데 있었더라.
애굽 왕 바로는 하닷을 반겨줬습니다. 토지와 양식을 주었습니다. 또한 바로는 자기 부인의 여동생을 하닷과 결혼시켰습니다. 하닷의 자녀는 왕궁에서 바로의 자녀들과 함께 성장했습니다. 바로가 이런 은혜를 베푼 이유는 훗날 자신에게 필요하다라고 여겼던 것 같습니다. 21절에서 22절입니다. 하닷이 애굽에 있어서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잔 것과 군대 지휘관 요압이 죽은 것을 듣고 바로에게 아뢰되 나를 보내어 내 고국으로 가게 하옵소서. 바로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있어 무슨 부족함이 있기에 네 고국으로 가기를 구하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그러나 아무쪼록 나를 보내옵소서 하였더라. 애굽에 있던 하닷은 다윗과 요압이 죽고 솔로몬이 왕이 되었다는 사실을 듣게 됩니다. 바로는 처음에 만류합니다. 하지만 결국 하닷이 돌아가는 것을 허락해 줍니다. 여기서 하닷의 이야기는 끝난 것처럼 보이지만 25절에 이런 언급이 있습니다. 솔로몬의 일평생에 하닷이 끼친 환난 외에 르손이 수리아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미워하였더라. 하닷은 결국 에돔으로 돌아가서 솔로몬에게 지속적인 괴로움을 안겨주었다라고 기록되었습니다. 에돔은 솔로몬이 초창기에 배를 만들었다던 에시온 게벨 근처 지역이었습니다. 역사가들은 아마도 초창기에는 하닷이 큰 괴롭힘이 되지 못하다가 솔로몬의 통치 후반부에 큰 환난을 안겨주었을 것으로 봅니다. 또 다른 이방인 대적자는 르손입니다. 23절과 24절입니다. 하나님이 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시니 그는 그의 주인 소바왕 하닷에셀에게서 도망한 자라. 다윗이 소바 사람을 죽일 때에 르손이 사람들을 자기에게 모으고 그 무리의 괴수가 되어 다메섹으로 가서 살다가 거기서 왕이 되었더라. 소바는 아람 소바로 불리던 나라였습니다. 소바의 왕 하닷에셀은 과거 다윗과의 전쟁에서 크게 패했습니다.
그 당시 하닷 에셀의 신하였던 르손은 다메섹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다메섹에도 군대를 파병하였고 그 지역 사람들은 다윗에게 조공을 바쳤습니다. 아마 르손도 한동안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으며 조공을 바친 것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25절에 언급되듯이 하닷처럼 르손도 솔로몬을 괴롭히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 내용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이야기해 줍니다. 첫째는 문제이냐 아니냐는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닷이나 르손은 다윗 때에 이스라엘에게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쉽게 제압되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후 하나님이 손을 떼시니 하닷과 르손은 이스라엘의 문제거리가 되었습니다. 똑같은 사람들인데 다윗에게는 문제가 아니었고 솔로몬에게는 문제였습니다. 그 결정적인 차이는 하나님께 달려 있었습니다. 둘째는 사람은 결코 의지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솔로몬은 애굽에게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바로의 딸을 부인으로 삼았습니다. 바로의 딸을 위해서 예루살렘에도 또한 밀로에도 궁을 만들어줬습니다. 또한 애굽의 말과 병거도 다량으로 수입해왔습니다. 그런데 애굽왕 바로는 솔로몬에게 골칫거리가 될 수 있는 하닷을 품어주고 심지어 돌아간다고 할 때 쉽게 보내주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닷은 솔로몬에게 환난을 끼쳤습니다. 그토록 애굽에 대해서 애를 썼던 솔로몬 입장에서는 조금은 허탈한 일입니다. 이 아침에 내 앞에 당면한 문제를 보기 전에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사람의 손이 아닌 하나님의 손길에 의지하는 오늘 하루를 보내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에게는 너무나 쉽게 제압되었던 그 문제들이 솔로몬 때에는 큰 환난으로 닥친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서 능히 그 문제를 제압할 수 있는 다윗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손길에 의지하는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럼 이어서 화면에 보이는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